안녕하세요, 혜종이에요. 오늘 소개드릴 맛집은 명성돼지갈비입니다. 이곳은 1982년에 시작하여 지금까지 약 40년 동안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돼지갈비 전문점이에요. 여러분은 돼지갈비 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이런 장면 상상하셨나요? 물론 돼지갈비는 숯불에 구워 먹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곳은 다릅니다. 움푹하게 올라온 팬에 국물까지 모두 넣어 자작하게 끓여 먹는 말 그대로 국물갈비입니다. 불고기처럼 익혀 먹기 때문에 숯불 돼지갈비와는 또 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수원시 장안구 영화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장안문을 기점으로 대각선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로드맵으로 봐볼까요? 장안문에서 우측 맞은편으로 조금만 더 내려오면 2층에 명성돼지갈비라는 간판이 보입니다. 사실 건물이 2층에 위치해 있어서 수원에 자주 오면서도 매번 모르고 지나쳤던 숨은 맛집이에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가게 입구로 올라오는 길에는 메뉴뿐 아니라 유명인들의 사인과 사진들이 빼곡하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 허영만 만화가와 허재 선수가 다녀간 흔적도 보이네요. 내부 모습입니다. 허름하지만 정감 가는 노포집이에요. 중앙에는 일반 테이블이 있고 디귿자 모양으로 좌식 테이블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메뉴는 돼지갈비집답게 가장 첫 번째 줄에 돼지갈비가 있습니다. 1인분에 300g으로 14,000원이었으며 100g당 4,600원이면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적당한 가격이에요. 돼지갈비 외에도 삼겹살, 갈매기살, 소고기 등 고기류를 취급하고 있었고 모두 국내산인 것을 보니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눈길을 사로잡은 건 김치국수였어요. 가게 들어올 때 식사하고 계신 테이블을 쭉 둘러보았는데 모두 김치국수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돼지갈비 2인분과 김치국수를 시켰습니다. 참고로 김치국수는 국수를 삶아서 나오는 시간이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니 고기를 먹을 때 미리 시켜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이 집은 콩나물 무침과 무생채를 주는 것이 특징인데요. 콩나물은 굵고 두꺼운 것을 사용하여 식감이 좋았고 무생채는 바로 무쳐서 나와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그 외에 물김치도 푸짐하게 주시고 밑반찬들도 제 입맛에 딱이었어요.
자, 돼지갈비가 나왔습니다. 이곳은 국물갈비라는 이름답게 소스를 함께 다 넣어주고 구워주는 게 특징인데요. 고기는 위에 올려주고 옆에 국물을 자작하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국물에 퐁당 담궈 함께 졸여줍니다. 저도 처음엔 굽지 않고 국물에 담궈 조리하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 숯불갈비처럼 불판을 갈거나 탈 걱정도 없고 국물과 함께 졸여서 그런지 고기도 촉촉하고 간도 잘 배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콩나물과 무생채인데요. 이 집은 고기를 국물에 퐁당 빠뜨리고 난 후에 콩나물과 무생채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가장자리는 국물과 함께 고기를 졸여주고 중앙에는 콩나물과 무생채를 익혀줍니다. 여기 국물색 보이시나요? 돼지갈비를 올리고 처음에 국물 맛을 봤을 때는 싱거울까봐 걱정했는데 끓이면 끓일수록 콩나물과 무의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 국물에 스며들더라고요. 달짝지근한 돼지갈비에 콩나물과 무생채를 넣는 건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김치말이국수는 밑반찬으로 나왔던 물김치에 국수가 들어간 형태였습니다. 새콤달콤한 맛일 줄 알았는데 단맛은 적고 새콤한 맛이 주를 이루더라고요. 특히 국수가 들어가니까 국물이 맑지 않고 걸쭉한 느낌이 함께 있어서 다소 어색한 맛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고 저희 테이블 빼고는 모두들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니 물김치는 제 입맛에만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물김치는 밑반찬으로 제공되니까 한번 맛보시고 개인 기호에 따라 국수도 주문해보세요. 볶음밥은 흑미밥에 콩나물과 참기름을 더 넣어서 볶아주십니다. 움푹한 팬이라서 처음엔 그릇을 뒤집어서 볶아주시나 저 구멍은 어떻게 하지 고민했었는데 제가 괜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이모님이 전문가의 스킬로 순식간에 볶아주고 가셨습니다. 넋놓고 보고 있다가 영상도 못 찍었어요. 볶음밥에도 콩나물과 무생채가 들어가서 씹히는 식감이 좋고 양념이 매콤 달달하여 남은 국물과 같이 퍼서 먹으니까 엄청 맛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수원 명성갈비에 대해 리뷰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숯불 돼지갈비를 좋아하지만 국물갈비는 이름만 똑같은 전혀 다른 장르의 음식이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숯불 돼지갈비만 드셔보셨다면 국물갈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부드럽고 촉촉한 갈비의 매력에 한번, 달짝지근하고 개운한 국물에 또 한번, 마지막 볶음밥까지 계속 생각나는 맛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